형수님, 오랜만이에요. 아버지 유산 때문에 얘기할 게 있어서요.
유산?
네. 만나서 얘기해요. 언제 괜찮으세요?
정숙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5년 동안 연락 없던 시동생이 아버님이 돌아가시자마자 나타나 한 말입니다. 이 가족에겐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야기는 2015년 5월 시아버님이 진단받은 날부터 시작됩니다. 2015년 5월 이정숙은 시아버지를 모시고 병원에서 돌아왔습니다. 시아버지는 폐암 3기 진단을 받았어요.
아버님, 괜찮으세요?
응, 괜찮아.
철수는 힘들어했습니다. 정숙의 남편 박민수가 걱정스럽게 봤어요.
아버지, 치료 잘 받으시면 나아지실 거예요.
고맙다.
철수는 민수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날 밤 민수는 동생 박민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재야.
응. 형. 무슨 일이야?
아버지가 폐암이시래.
뭐?
3기야. 수술도 해야 하고 항암 치료도 받으셔야 해.
민재는 말이 없었습니다.
민재야, 아버지 많이 안 좋으시까? 아버지 뵈러 와라.
형, 나 지금 바빠서.
바빠. 아버지가 많이 안 좋으시다니까.
알았어. 알았어. 시간 되면 갈게.
민재는 대충 대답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민수는 한숨을 쉬었어요. 2015년 6월 철수는 수술을 받았습니다. 서울대병원이었어요. 정숙과 민수는 24시간 병원을 지켰습니다. 수술비가 꽤 많이 들었습니다.
여보, 수술비 어떻게 해?
대출 받아야지. 어쩔 수 없잖아.
두 사람은 걱정스러웠습니다. 민재는 오지 않았습니다. 민수는 다시 전화를 걸었어요.
민재야, 아버지 수술 끝났다.
그래. 잘 됐네.
너 안 올 생각이야? 어떻게 얼굴 한번 안 비춰?
형. 나 정말 바빠서. 다음에 갈게.
민재야, 아버지가 큰 수술하신 거야.
형. 나 급한 일 있어. 끊을게.
민재는 또 전화를 끊었습니다. 민수는 화가 났지만 참았어요. 아버지 치료가 더 급했으니까요. 5년이 흘렀습니다. 철수는 계속 투병했어요. 수술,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 끝없는 치료가 계속됐습니다. 정숙과 민수는 매일 병원을 다녔어요. 정숙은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시아버지를 돌보기 위해서였죠. 민수는 밤낮으로 일을 해야 했습니다. 치료비를 마련하기 위해서였어요. 치료비는 계속 늘어났습니다. 정숙과 민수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습니다. 저축도 다 꺼냈어요. 모든 걸 시아버지 치료비에 쏟아부었어요. 그동안 민재는 5년간 단 한 번도 오지 않았습니다.
전화도 받지 않았어요. 문자도 읽지 않았습니다. 명절에도 나타나지 않았어요. 완전히 사라진 거였죠.
아니, 민재는 얼굴 보기 힘드네.
친척들이 물었습니다. 정숙은 애매하게 대답했어요. 사실은 민재가 뭘 하는지 몰랐습니다. 2020년 3월 10일 철수는 병원에 누워 있었습니다. 5년간의 투병, 이제 마지막이 다가왔어요. 정숙과 민수는 침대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버님.
정숙은 울었습니다.
정숙아, 고마웠어. 우리 며느리 고생만 시켰네.
철수는 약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버님. 그런 말씀 마세요.
5년 동안 고생했어. 나 같은 늙은이 때문에.
아버님.
민수야.
네, 아버지.
너희 둘 정말 고맙다.
철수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민재는?
아버지.
민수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민재는 오지 않았으니까요.
괜찮아. 괜찮아.
철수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숨을 거뒀어요. 2020년 3월 11일 서울대병원 장례식장. 철수의 장례식이 시작됐습니다. 조문객들이 찾아왔어요. 정숙과 민수는 상주로 앉아 있었습니다. 조문이 이어졌습니다. 민재는 끝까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민재는 어디 가고?
친척들이 물었습니다.
연락이 안 되네요.
민수는 쓰게 웃었습니다. 5년 동안 아버지 병원에도 안 오고 아버지께 전화도 한 번 안 하더니 결국 장례식에도 안 온 거였어요. 장례식이 끝났습니다. 일주일 후 정숙과 민수는 시아버지 집을 정리했어요.
여보, 아버지 통장 찾았어.
민수가 통장을 발견했습니다. 보험금이 들어와 있었어요. 보험금과 집 시세를 합치면 5억 원 정도 되었습니다.
5억이나 되네.
정숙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쓴 치료비가 4억 7천이야.
그러게.
그래도 3천만 원 남는구나.
두 사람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5년간 4억 7천만 원을 썼는데 유산은 5억, 겨우 3천만 원이 남았어요.
다행이야. 적자는 아니니까.
응.
두 사람은 서류를 정리했습니다. 2020년 3월 25일 장례식이 끝난 지 2주 후 정숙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모르는 번호였어요.
여보세요?
형수님.
낯익은 목소리였습니다.
누구세요?
저 민재예요. 민재.
민재 씨.
정숙은 깜짝 놀랐습니다. 박민재, 5년 만에 전화를 한 거였어요.
형수님, 오랜만이에요.
네.
정숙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잘 지내요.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들었어요.
네. 2주 전에.
아, 그랬구나. 못 가서 죄송해요.
민재는 가볍게 말했습니다. 정숙은 화가 났습니다. 5년간 병원에도 안 오고 장례식에도 안 오고 그러고 나서 못 가서 죄송?
무슨 일로 전화하셨어요?
정숙은 냉정하게 물었습니다.
아, 그게 형수님. 한번 만날 수 있을까요?
왜요?
아버지 유산 때문에 얘기할 게 있어서요.
유산?
네. 만나서 얘기해요. 언제가 괜찮으세요?
정숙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5년간 연락도 없다가 유산 때문에 나타난 거였어요.
이번 주말에 뵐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그날 봬요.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2020년 3월 28일 토요일 서울 강남구 카페. 정숙과 민수는 카페에 앉아 있었습니다. 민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여보, 민재가 뭐라고 할까?
유산 얘기겠지.
5년 동안 연락도 없다가.
화나지만 참아. 차분히 얘기해보자.
두 사람은 준비를 했습니다. 서류 가방을 챙겨왔어요. 카페 문이 열렸습니다. 민재가 들어왔어요. 5년 만이었습니다. 민재는 살이 쪘어요. 옷도 비싸 보였죠. 멀쩡해 보였습니다.
형, 형수님.
민재는 웃으며 다가왔습니다.
오랜만이야.
민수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그러게, 정말 오랜만이네.
민재는 자리에 앉았어요.
커피 마실래?
아니요. 됐어요.
정숙은 거절했습니다.
그래, 그래서 무슨 얘기가 하고 싶어서 보자고 했어?
민수가 물었습니다. 민재는 가방에서 서류를 꺼냈습니다.
형, 형수님. 이거 보세요.
법률 서적 복사본이었어요.
이게 뭔데?
상속법이야. 여기 보면
민재는 서류를 가리켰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자식들이 균등하게 유산을 상속받아야 해. 그러니까 형이랑 저랑 반반 나눠야 한다는 거죠.
민재는 당연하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아버지 유산이 얼마나 돼?
민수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집도 있고 보험금도 있었을 텐데.
민재는 기대에 차 있었습니다.
내가 계산했을 때 얼추 5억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내가 어떻게 알아?
아버지 집 시세 찾아봤지. 그리고 보험금도 있을 테니까.
민재는 웃었습니다.
그럼 내 몫은 2억 5천이네요.
정숙과 민수는 말이 없었습니다.
형수님, 2억 5천. 언제 받을 수 있을까요?
민재는 태연하게 물었습니다. 민수가 입을 열었습니다.
민재야,
응?
너 5년 만에 나타나서 한다는 소리가 그거야?
그게.
아버지가 암 걸렸을 때 너 어디에 있었어?
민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형. 그때 바빠서.
바빠서? 5년 동안 아버지 수술하실 때, 항암 치료 받으실 때 너 어디 있었어?
형.
단 한 번도 안 왔잖아. 얼굴 한 번, 전화 한 번, 한 적 없었잖아.
민수가 소리를 높였습니다. 카페에 있던 사람들이 돌아봤어요.
미안해. 근데 그때는 너무 바빴어.
그럼 아버지 장례 치를 때는?
그건 정말 미안해.
그러고 나서 5년 만에 나타나서 한다는 소리가 뭐 유산?
민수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정숙도 말했습니다.
민재 씨, 우리가 5년 동안 뭘 했는지 아세요? 아버지 병원비 대느라 집까지 담보로 잡고 대출받은 상태예요. 저는 회사까지 그만두고 형은 밤낮 없이 일해야만 했어요. 병원비도 대야 하고 아버님 간병도 해야 하니까.
정숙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우리 애들은 학자금도 포기했어요. 돈이 없어서.
형수님.
그런데 당신은 5년 만에 나타나서 하는 말이 유산을 반반씩 나눠야 한다고요?
정숙이 물었습니다. 민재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민수는 가방에서 서류를 꺼냈습니다. 두꺼운 파일이었어요.
이게 뭐야?
민재가 물었습니다.
아버지 치료비 영수증이야.
민수는 서류를 테이블에 쏟아냈습니다. 수백 장의 영수증이 쏟아졌어요.
5년 동안 우리가 쓴 돈이야.
민재는 영수증들을 봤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5년 동안 얼마나 썼을 것 같아?
민수가 물었습니다.
4억 7천이야.
뭐?
민재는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가 5년 동안 4억 7천만 원을 썼어. 아버지 치료비로. 아버지 유산 5억 맞아.
민수는 다른 서류를 꺼냈습니다.
집 3억 5천, 보험금 1억 5천, 총 5억. 근데 치료비가 4억 7천이야. 유산은 3천 남았네. 뭐 어떻게 이거라도 반 나눠줄까?
민재는 말을 잃었습니다. 정숙이 말했습니다.
민재 씨, 당신은 유산 받을 자격이 없어요. 오히려 우리가 받아야 할 것 같은데요?
형수님.
자식된 도리로서 부모님의 치료비를 반반 부담해야 되지 않겠어요?
정숙은 또 다른 서류를 꺼냈습니다. 법률 자문서였어요.
우리도 변호사한테 물어봤어요. 부모 치료비는 자식들이 균등하게 부담해야 한대요.
그럼.
치료비 4억 7천의 절반, 2억 3천5백만 원.
정숙은 계산기를 보여줬습니다.
이게 당신이 부담해야 할 금액이에요.
하지만 저는 그만한 돈이 없어요.
그건 알아서 하셔야죠.
형수님.
유산 5억에서 당신 치료비 부담분 2억 3천5백을 빼면
정숙은 계산했습니다.
5억에서 2억 3천5백 빼면 2억 6천5백만 원.
이게 우리 몫이에요.
민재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잠깐만요. 그럼 제 몫은요?
기다려봐. 내가 부담해야 할 치료비 2억 3천 5백. 내가 받을 유산 2억 5천.
민수가 계산했습니다.
2억 3천 5백에서 2억 5천을 빼면 1,500만 원. 오히려 1,500만 원을 우리에게 줘야 할 것 같은데.
민재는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민재는 당황했습니다.
형, 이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래! 내 행동이 네 행동보다 너무한 건가?
민수는 화가 났습니다. 정숙이 말했습니다.
민재 씨, 우리는 증거가 다 있어요.
정숙은 또 다른 파일을 꺼냈습니다.
이게 뭐예요?
통화 기록이에요.
파일에는 5년간의 통화 기록이 있었어요.
5년 동안 당신한테 전화한 기록이에요. 당신은 한 번도 받지 않았죠?
민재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정숙은 또 다른 서류를 보여줬습니다. 문자 메시지 기록. 민재야, 아버지 수술하셔. 병원 와라. 민재야, 아버지 상태 안 좋아. 제발 와라. 민재야, 아버지 찾으셔. 연락해줘. 수백 개의 문자가 있었어요. 모두 읽지 않은 표시였습니다.
5년 동안 보낸 문자예요. 당신은 한 번도 읽지 않았죠.
민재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민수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민수는 마지막 서류를 꺼냈습니다.
장례식 조문록이야.
두꺼운 책이었어요.
3일 동안 300분 넘게 조문 와주셨어.
민수는 책장을 넘겼습니다.
근데 너는 마지막까지 아버지를 보러 오지 않았어.
민수는 민재를 쏘아봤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
민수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둘째 아들은 어디 갔어? 불효자식이네. 아버지 장례식도 안 와. 우리가 얼마나 창피했는지 알아?
민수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아버지는 마지막 순간까지 너를 찾으셨어.
형,
민수는 울었습니다.
근데 너는 5년 만에 찾아와서 안다는 소리가 뭐? 유산!
미안해.
미안하면 다야? 5년 동안 뭐 했어?
민수가 소리쳤습니다. 카페가 조용해졌어요. 정숙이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민재 씨, 우리는 법적 조치를 취할 거예요.
법적 조치요.
네, 치료비 분담 청구 소송이에요.
정숙은 변호사 명함을 꺼냈습니다.
이미 변호사랑 상담했어요. 당신이 부담해야 할 치료비 2억 3천5백만 원. 그리고 유산에서 당신 몫 2억 5천만 원 차감.
민재는 패닉 상태였습니다.
형수님.
우리는 5년 동안 집까지 담보로 잡혔어요.
정숙은 냉정했습니다.
당신도 책임져야죠.
형.
민재는 민수를 봤습니다.
형. 우린 가족이잖아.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잖아.
가족!
민수는 비웃었습니다.
5년 동안 연락도 없고 아버지 장례식도 안 온 놈이 가족이라고?
형.
너는 이미 우리 가족이 아니야.
민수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민수가 최후 통첩을 했습니다.
민재야, 너한테 선택권을 줄게.
선택권.
첫 번째는 1,500만 원을 우리한테 갚아라.
하지만.
두 번째는 소송을 당해라. 그럼 이자까지 붙게 될 거야. 세 번째는 포기 각서를 써라. 유산 권리 완전 포기.
민수는 서류를 꺼냈습니다.
포기 각서야. 이거 쓰면 법적으로 끝나. 대신 우리 가족하고 연 끊는 거야. 영원히.
민재는 서류를 봤습니다. 유산 상속 권리 포기 각서. 본인 박민재는 고 이철수의 유산 상속 권리를 전부 포기합니다.
어떻게 할래?
민수가 물었습니다.
기한은 일주일. 그 안에 결정해.
형.
안 하면 다음엔 법원에서 만나자.
민수는 일어났습니다. 정숙도 일어났어요.
일주일 후에 생각 정리하고 연락해.
두 사람은 카페를 나갔습니다. 민재는 혼자 남았어요. 테이블 위에는 치료비 영수증과 포기 각서가 놓여 있었습니다. 2020년 4월 4일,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민재는 정숙과 민수를 다시 만났어요. 같은 카페였습니다. 민재는 초췌한 모습이었어요.
형. 형수님.
결정했어?
민수가 물었습니다.
네.
민재는 가방에서 서류를 꺼냈습니다. 유산 상속 권리 포기 각서. 서명이 되어 있었어요.
이거.
민재는 서류를 밀었습니다.
그래.
민수는 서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민재가 말했습니다.
정말 미안해요.
민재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5년 동안 정말 죄송했습니다.
민재는 울었습니다.
형, 형수님 저 정말 잘못했어요. 아버지 정말 죄송합니다.
민재는 바닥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카페에 있던 사람들이 놀라서 봤어요.
형, 한 번만 용서해줘.
일어나.
민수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지금 빌어봤자 소용없어.
형.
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셨어. 너를 기다리시다가 이제 너는 우리 가족이 아니야.
민수는 일어났습니다.
다신 연락하지 마.
정숙도 일어났어요.
명절에도 제사에도 여태까지처럼 안 오셔도 돼요.
형수님.
두 사람은 카페를 나갔습니다. 민재는 바닥에 무릎 꿇은 채 남았어요. 2020년 4월 12일 정숙과 민수는 시아버지 묘소를 찾았습니다. 경기도 파주 공원묘지였어요.
아버님,
정숙은 묘비 앞에 절을 했습니다.
아버님, 저희 잘 마무리했어요.
민수도 절을 했습니다. 두 사람은 묘소 앞에 앉았습니다.
여보,
정숙이 말했습니다.
우리 잘한 거 맞지?
응. 잘했어.
민재한테 너무 냉정했나?
아니야.
민수는 정숙의 손을 잡았습니다.
우리는 5년 동안 최선을 다했어. 아버지도 알아주실 거야.
그래.
두 사람은 묘소를 바라봤습니다. 바람이 불었어요. 따뜻한 바람이었습니다. 마치 시아버지가 위로하는 것 같았어요. 시간이 흘러 2025년 현재 정숙과 민수는 새 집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아버님이 도와주셨는지 아버님의 집이 시세가 많이 올라 아파트 대출도 다 갚았어요. 자식들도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행복한 삶이었어요. 어느 날 명절 차례를 지내고 있었어요. 정숙은 절을 했습니다. 민수도 절을 했어요. 자식들도 함께 절을 했습니다. 행복한 가족이었어요. 그날 저녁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정숙이 문을 열었어요. 민재였습니다. 5년 만이었어요.
형수님.
정숙은 말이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민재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돌아가세요.
정숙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형수님.
당신은 우리 가족이 아니에요. 다신 오지 마세요.
정숙은 문을 닫았습니다. 민재는 문 앞에 서 있었어요. 하지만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이미 끝난 관계였으니까요. 연락 없다가 5년 만에 유산 때문에 나타난 시동생에게 참 어이가 없고 화가 나는 이야기였습니다. 이 가족들의 선택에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알려주세요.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